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누님들, 아우님들, 최승 과장입니다. 오늘은 쏘울인데 이게 그냥 쏘울이 아닙니다. 요즘에 대세가 뭔지 알아요?
전기차.
아, 저희 멘트 왜 뺏어가세요, 피디님. 아, 제가 다시 말할게요. 전기 하이브리드 수소입니다. 이 차량 피디님 말씀해 주신 전기차입니다. 쏘울 EV 5인승 경제형 등급의 차량이고요. 18년식에 71,000km 탔습니다. 아쉽게도 뒤엔다하고 앞문 판금 하나 있습니다. 교체는 아니고 긁어서 판금하신 것 같아요. 판금 하나 있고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시동 켰는데 엄청 조용하고요. 이게 유튜브 특가 1,099만원에 제가 어렵게 모시고 왔고요. 이 차량 쏘울은 도로에서 많이 봤을 건데 쏘울 EV는 아마 많이 못 보셨을 거예요. 이때 당시에 레이 전기차하고 쏘울 전기차가 이때 전기차 시대를 막 여는 그런 딱 그 시대에 나왔던 차량인데, 일단은 옵션도 좋고 그리고 저렴합니다. 1,099만원에 이 쏘울 EV를 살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흰 색깔입니다. 흰색 바디에 옵션을 봤을 때는 이 앞에 라이트 봤을 때 좀 특이합니다. 라이트가 이 안에 엔젤이라고 하나요? BMW 엔젤 아이 있잖아요. 그것처럼 약간 초록 색깔이 가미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초록색 가미되어 있어서 나 전기차다 약간 그런 게 보여지고 있고요. 기아 마크가 가운데 있고, 얘 충전은 레이 전기차가 이 앞에서 충전하는 거 아세요, 피디님? 모르시겠죠? 똑같이 얘도 앞에서 충전을 합니다. 앞 충전이 달려 있고요. 그 라디에이터 그릴은 이 밑에 좀 열 식힐 수 있게 밑에만 뚫려져 있고 위에는 따로 없습니다. 옆에 보시면은 옆에 휠도 이 조금 이제 전기차의 특성이죠. 바람 저항을 적게 하기 위해서 좀 뚱뚱하게 만들었어요. 옆면도 보시면은 관리 정체적으로 잘 돼 있고, 네, 뒤에 보시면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기 그리고 룸미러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여기 뒤에 램프 보조등 보시면은 이거 뭔지 아세요?
후방 카메라.
아니죠. 이거 워셔 분사구입니다. 워셔 분사구가 얘를 닦아주게 돼 있고요. 쏘울 그리고 약간 이 라이트가 좀 특이해요. 엄청 커요. 뒤에 깜빡이 등, 후진등, 그리고 제동등 이게 들어가 있게 돼 있고, 트렁크 공간은 일반 쏘울하고 똑같습니다. 일반 쏘울하고 똑같이 나와 있고요. 외관은 이 정도로 보고 이제 안에 들어가서 옵션 그리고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은 일렬에 앉았는데 확실히 전기차다 보니까 좀 가볍게 만들어내나 봐. 가죽 시트도 안 넣어줬어. <laughs> 경정이다 보니까 위에도 약간 스웨이드 재질로 돼 있고요. 가운데 이게 뚫려 있습니다. 뚫려 있어서 충전 퍼센트 용량 있잖아요. 그걸 표시해 주는 것 같아요. 여기 등이 들어오면서 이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블루투스 할 수 있는 핸즈프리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특이하게 여기 전자 파킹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는 이쪽이 아닌 룸미러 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후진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룸미러형 후방 카메라 나오고요. 쏘울 여기 보이시죠? 영문으로. 이게 드라이브 놓잖아요? 불이 들어와요. 보이시죠? 특이하죠? 이렇게 들어와 이렇게 돼 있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돼 있습니다. 다시방은 여기 누르시면 이렇게, 와, 다시방 진짜 커요. 등기 없어 그런지 다시방 크게 만들어 주셨네. 이 정도 돼 있고요. 이제 1열을 이 정도 보고 2열 들어가서 2열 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2열에 앉았는데 1열은 지금 제 몸에 맞춰서 딱 해놨거든요. 해놨는데 이 헤드룸은 하나에서 조금 더 들어가는데 legroom이 조금 부족해요. 아무래도 이게 대형이 아니다 보니까 헤드룸은 괜찮아요. legroom 조금 부족한데 뭐 이렇게 꺾이고 그런 건 없습니다. 괜찮습니다. 그 정도 돼 있고, 네, 시트 상태도, 시트도 가죽 시트 아닌 이 철 시트로 들어가 있고요. 천장 상태도 진짜 좀 깔끔한 차량입니다. 마지막으로 밖에 나와서 엔진 본네트 열어봐서 한번 보여드리고 마지막 총평 한번 해드릴게요. 네, 원래 제가 일반 내연기관이면 제가 엔진 소리 들려드리는데 전기차잖아요. 엔진 소리가 없습니다. 일단은 그냥 소리 들려드릴게요. 진짜 엔진도 아기자기합니다. 배터리 들어가 있고 막 그렇게 있어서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마지막 총평해드리겠습니다. 쏘울 EV 5인승 경제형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8년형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7년 12월에 출고가 됐고요. 신차가 많이 비쌌던 차량입니다. 근데 무려 유튜브 특가 1,099만원에 제가 어렵게 모시고 왔고요. 이 차량 관심 있으면 어디로 전화 주셔야 되죠?
위에 대표 번호요.
위에 있는 대표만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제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 전기차 말고도 전기차 요즘 많이 있습니다. 뭐 아이오닉, 뭐 EV6, EV9 필요하시면은 네이버에 우먼카라고 검색하시면 저희 홈페이지 나오거든요. 거기 있는 차량은 다 실매물이고 진짜 볼 수 있으니까 좀 다른 차량을 찾고 싶다 그럼 네이버에 우먼카 검색해서 찾아서 이 대표만 연락 주십시오. 그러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최승훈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